평생 사랑할게.
평생 웃게 해줄게.
평생 사랑할게.
와우. 와우.
아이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와우. 결혼 축하해, 오빠.
오이 파란.
오케이 오케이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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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가장 생각나는 사람이 누구죠? 가장 생각나는 사람이요? 씨, 엄마. 아 브이로그에 나오겠네 이제.
소감이 어떠신가요?
지금 사, 사실 별 실감이 안 나요.
신부에게 한마디 해주세요.
신부에게 평생 사랑할게.
신부에게 한 말씀.
평생 웃게 해줄게.
저, 저 신부요.
네, 네, 네. 내 사람, 내 사람.
와, 오빠 부자다.
아, 감사합니다.
헤이 이선 TV.
아, 뭐 하는 거야, 지금? 아, 우리가 하면 안 돼?
Let's go, let's go.
여기 앉을래 여기 앉을래. 여기가 나은 거 여기도 나은 거
그래, 앉아.
우리 이런 데 앉아.
우리, 우리가 왜?
우리도 돈 내고 들어왔어.
우리도 가족이에요. 이 정도면 가족이.
우리도 초대 받았다고.
왜 앉아?
무슨 메뉴가 나올까요?
그러게요.
짜자잔. 이 누가 밥 먹었나 봐요.
아이씨.
행복이 가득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. 리허설.
야호?
네.
아, 나 이름 아니, 언니 하는지도 몰랐어.
구독 안 하셨군요, 저를. 사실 안 하고 있습니다.
야, 옛날, 옛날, 옛날부터 했었잖아. 정말 미안합니다.
아, 괜찮습니다.
이선아, 너도 사과해, 빨리.
근데 그만둔 지 2년 됐어요.
죄송해요.
다시 시작해도 될까요?
논란 없으면 복귀 가능하세요.
네?
<laughs> 논란 없으면 복귀 가능하세요.
논란 없으면.
아, 아직 뒷광고는 없어가지고.
광고 때문에 참석 못 하시고 계세요.
지금부터 행복한 예식을 시작하겠습니다. 여러분들의 뜨거운 박수로 오늘의 예식을 시작하겠습니다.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우리 신랑이 당당한 걸음으로 입장할 때 여러분들께서 신랑 입장!
우와. 오빠 뭐 할 거야?
이어서 우리 신부님 한번 만나볼 텐데요.
날 데려가 줄래 나의 이 밤에 저기
그리고 우리 신랑과 함께 약속의 장소로 이동하겠습니다. 여러분 다시 한번 두 사람을 위해서 계속해서
그 제가 오늘 부를 노래는 데이식스의 Welcome to the Show라는 노래인데.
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자, 이제 계속해서 어, 두 사람과 함께 기념 촬영이 있사오니 일가 친척분들, 친지분들 그리고 어, 친구분.
거기서
에이 축하해 결혼해.
담배 좀 끊어.
카메라 좀 닦아야 되는 거 아니야?
깨끗해졌네 진짜로.
감정의 3단계 변화.
아 개웃기네. 긴장한 티가 안 나.
매번 그런 사람이잖아. 담대하신 분이셔.
동료, 학교 선후배분들께서는 나오실 키가 크신 남성분들이 뒷줄에 서주시기 바랍니다.
뭐야?
어, 내려오세요. 맨 앞으로 오세요.
네?
한 번만 더 오세요. 여기. 우리 내려오세요.
갑자기 데뷔.
내려오세요.
너무 너무 고도 아래서 위 아니야?
죄송해요.
하나, 둘, 셋. 자, 마지막입니다. 자, 하나, 둘, 셋. 자, 우리 부케 받으실 분 나. 하트 만들 거예요. 하트. 빨리 만들어야 돼요.
어떻게?
하트.
언니 해봐. 아니 이거 맞아? 다 이러고 있어. 이거 진짜 집회 아니에요 이거? 이제 우리 어디 가죠?
이제 연회장으로 가야죠.
연회장 가죠.
아, 이거 산 거야? 이거 산 거야? 산 거야?
이거? 어떤 거?
나 진짜 bulk up 중인데.
왜 다들 bulk up을 하는 거야?
아니 언니는 한라산 갔다 왔잖아. 왜냐면 엄마가 무릎 때문에 계단 좀 힘드실까 봐 관음사를 아예 안 갔어.
아,
아. 이따가 퍼오나 보다.
어.
고생하셨습니다.
아, 이선아 야채부터 먹어야지 혈당이 안 오른대.
맞아. 이거 주는 거야 지금?
어 먹으라고.
아니 여기 한치회가 있다. 한치.
내 거야 근데 이거?
고등어 회도 있던데?
몰라?
고등어 회.
하나만 먹을게.
응. 그거 먹는다고 되겠니?
이제 늦었어. 그래 이미 이미 무례하다.
회 어딨어? 회 어딨어? 이래 갑자기. 우선아 너는 집에 빨리 가야 될 것 같아. 집에서 강아지를 찾는 것 같은데? 가장 가장 결혼식 같이 입고 왔어.
어.
정석이고 우리는 그냥 데일리.
나 완전 꾸민 건데?
아니 결혼 결혼 저도 새 옷이에요.
여자는 데일리로 꾸며도 단정하게 이쁘잖아.
진짜?
근데 남자는 약간
네, 배송 왔어요.
그래 뭐야.
셔츠에서 정장에
뭐가 맛있어 보였어?
육회 육회.
그지? 그거 녹여 먹어봐.
응 너무 맛있어.
내 정, 정갈하게. 치과 저 코트 왜 저래? 왜 안 들어와?
어, 우리 다 블랙이어서 멋있다. 뭐야 이게?
아, 아니잖아 이거는.
여기가 좀 가까워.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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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 여기가 좀 가까워. 야, 너 일어나, 일어나. 몇 분 남았어.